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. 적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 적 전함을 격침했습니다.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.
전방 어뢰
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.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.
잘했다. 어뢰 정면 출현.
전원 전투 배치.
어, 녹화는 잘 되고 있고요.
적군 발견.
와, 소련 전함 정말 어마어마하네. 여지껏 팔 티어 전함 타면서 암 걸려가지고 재빨리 다 자경 패스했는데 얘는 소장 가치도 있고 일단 포각이나 포탄의 집중도가 분산도가 아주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. 뭐 쐈다 하면 뭐 다 박혀. 자, 전탄 갑니다. 신업 시타델. <laughs> 관통력이 장난이 아니야. 와, 이씨. 미친 penetration 진짜 이거. 자리 좋은 데서 잡고 몇 번 갈긴 다음에 적의 동태를 봐서 어, 최대한 좀 덜 쳐맞을 곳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. 뭐 탱킹도 중요하고 다 좋지만은 일단 생존을 해야 돼요. 자, 눈치를 보니까 이쪽 이제 판타스틱 있는데, 판타스틱 있는 데가 저기는 뭐 밀릴 것 같아. 딱 봐도. 예, 맵상의 우측은 밀리고 좌측도 밀릴 것 같아요. 좌측은 적이 많고 우측은 벌써 죽었어. 저 르바사, 르판타스틱 쟤. 엄청 재밌게 게임을 했는데, 자, 노케 정지해 주시고 갑니다. 아니야, 시타델. 뭐 쌌다 하면 다 시타델이야 이씨. 움찔했겠네 진짜. 이거에서 시타델 들어가면 어처구니가 없거든. 이제 지원을 가야죠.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딜을 먹였으니까. 이제 노케도 포지션을 아는 애예요. 야, 바로 앞에.
일단 쟤네들이 전부 다 좌측에 몰려있어서 좌측 지원 가야 돼요. 그래서 눈치를 슬금슬금 봅니다. 이제 원래 보통 제 스타일은 이제 뭐 봐서 그냥 개도라는 스타일인데 이번엔 조금 운영을 달리 해봤어요. 정말 재밌게 했네. 선수 각도가 지금 성을 빠져나오려고 껐기 때문에 그냥 놔둬요.
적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이때만 해도 우리가 지고 있었죠. 다 죽어 그냥. 펜사콜라 저 죽기 힘, 저 죽이기 힘든 칼로스 마르탱도 죽어버렸고. 저 어지간해서 안 죽거든 쟤는. 회피가 너무 좋아가지고. 자, 바디온이 너를 지켜보고 있다. 바디오니 오니 오니. 자, 속도를 줄여서 일단 은신을 하는 게 우선이에요. 왜냐면 버디가 또 틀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깜짝 사, 깜짝 사슬 날려줘야지. 그리고 산이 없을 때쯤에 한번 빵야 빠방. Hello.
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.
자, 시노프는 한 번 더 조져줍니다. 각도도 좋고 계속 지금 옆구리를 대주고 있으니까. 외국 애들은 저걸 보고 broadside라 하더라고요. 사라지지만 않았어도 시타델 한 방 들어갔을 텐데 사라지면 분산도 높아지잖아요. 그래도 만딜, 만천딜 넘게. 저 비스마르크는 나랑 안 싸우려고 그래 쟤. 일단 옆구리를 대줬고 골치 아프거든 싸우면. 부, 부포가 안 박혀요. 부포가 다른 애들에 비해서. 쳐맞고 도망가기 바빠. 와, 진짜.
전투기 복귀.
독전은 시타델이 안 나요. 구조상 거의 뭐 초근접탄 쏴야지 날까 말까.
일단 혹시 비스마르크가 섬을 끼고 돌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저도 틀어줍니다. 좌측으로 좀 틀어줘요. 아쉽다. 그래도 만들. 비스 저러다 쫄티할 거야. 안 싸요, 쟤. 그냥 상대 안 해. 뉴올리언스 시노크부터
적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죽어.
적 전함을 격침했습니다.
저 유월 운이 좋았어. 비스 저 피 돌리죠, 저. 쫄티하죠, 쫄티. 저 십육 점 오 킬로미터에 있는 제 누군가요? 노스캐롤라이나도 각만 좋으면 깔라 했는데 각을 안 지주더라고요. 그래서 안 깠어요. 저는 지금 뉴올리언스를 기다리고 있어요. 저기서 나오겠지 했는데 둘 다 피탄거리가 비슷해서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도 기다려보겠지 하고 있다가 괜히 유올한테 내 위치를 알려주기 싫어서 저도 안 써요. 이때만 해도 우리가 엄청나게 불리했죠. 지금 몇 명이야 도대체. 유올이랑 살짝 봤어. <clears throat> 유올의 이 정도 얘는 싸야겠다. 말까? 쌀까 말까? 고민 중. 유올 여기 지나갔어요. 그냥 나오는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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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 정도 이 정도.
아니. <clears throat> 자, 보였죠? 안녕 뉴월. 너는 꺾는 순간 죽는 거야. 근데 꺾죠? 뉴월한테 머리가 있었나? 왜 꺾지? 죽어야지 그럼. 바이바이.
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.
운이 좋았어요 방금. 뉴월도 지금 broadside죠. 속도가 이분의 일 속 줄이고 있어요. 날 노리고 있는 거야 확실히. 까비. 그래도 만 삼천들 깔끔하게. 제가 아마 노케한테 죽을 거야 아마. 응, 노케한테 죽으러 가죠. 지금 딱 각도가 지금 옆구리 내준 각도예요. 만들이야 뭐 금방이지. 바이바이. 오케이. 기지방어하러 갑니다. 원래는 적기지 털라 했는데 늦을 것 같더라고. 노케가 포지션이 좋아요 지금. 아, 비스는 결국 죽었고. 다행히도 지금 한 대 차밖에 없는데 저 구축함이 지금 <clears throat> 자리를 비웠는지 아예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. 에이치에스에프 해 하레카제? 이벤트식 같은데 구축함은 극혐이야. 항모 구축함 극혐.
아타고한테 걸리지 않기 위해서 먼저 섬을 살짝 끼고 돕니다. 분명 먼저 들어올 거거든, 아타고가. 들어왔죠? 안 쏴요. 자, 포를 전, 전포 다 쓰기 위해서 내가 돌릴 방향으로 포를 돌려줘야 돼요. 아, 근데 이때 이, 이 게임 진짜 소뽕 장난 아니야. 하, 아무리 봐도. 아타고 깊숙이 들어왔고, 내가 볼 때쯤에 내 집탄도는 어마어마하다. 깡딜로 맞아도 만딜은 그냥 뽑는다. 자, Vladivostok한테 걸렸고, 아타고도 다 받고 어뢰 뿌립니다. 어뢰 뿌리려고 옆구리 발사. 잘가. 어뢰 뿌렸으니까 각도 변환. Confederate. 자, 한 번 더 뿌리려고 돌려요. 기다립니다. 반대쪽 돌리죠. 아타고가 십 킬로그램짜리인가 어뢰 있어요. 봐봐. 잘가, 아타고. 그렇죠? 그렇지, 멜덤이지. 쟤는 지금 나랑 박치기 하려고 지금 안간힘 쓰는데, 내가 포각을 미리 만들어 놓고 옆구리 깔려 했는데 각도를 와, 잘 잡더라고요. 걔가. 깔 수가 없었어, 어떻게. 어, 깔 수가 없게 와. 그래서 간발의 차로 피해줘. 뭐, 뭐. 아흐. 자, 한번 똥꼬시타를 한번 노려보려고 깠는데 택도 없어요.
가방. 가방. 또 하이평이죠. <clears throat> 대구경. 여기서 제가 이제 옆구리 한번 보여주죠. 내가 들이박으려고. 쟤도 총 잘 쏘더라고. 그냥 엄청 아파. 아야. 아무튼 쟤랑도 재미난 승부였어요. 심심하니까 비행기 한번 띄워주고. 자, 또 고폭도 바쁘니까 쟤도 다시 마음 돌렸는지 돌리더라고요. 이제 좀 약간 내가 실수한 거지. 실수라기보다는 심리전을 잘못 걸었죠. 도망갈 줄 알았는데 안 도망가. 아야. 요 소련전 하면 선회가 빨라요 생각보다. 하, 저때 딱 철갑 박았으면 진짜 으아, 꿀맛인데. 내가 박으러 갑니다. 음, 안 죽어. <laughs> 사도탄 대박. 저도 안 되겠다 싶은지 그냥 박으러 오더라고요. 와, 근데 우리 팀 아무도 안 도와줘. 내가 이길 줄 알았나봐. 죄다, 죄다 쫄티. <laughs> Gonna do it this time. <laughs> Kraken. There we go.
<laughs>